공간정보 최고! 측지정보과! 공간정보 최고! 측지정보과! 지금부터 측지정보과의 첨단 측량 장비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기계는 레이저 레벨이란 기계로 현장에서 높이 등을 측량할 때 사용하는 기계며 동굴에서도 높이를 잴 때 사용하는 기계입니다.
이 장비의 이름은 토탈 스테이션이라고 하며 거리와 높이를 측정하며 지적기사와 측량기사를 딸 때 쓰이는 장비입니다.
예, 이번에는 학과장 이용 교수가 직접 제가 말씀을 하나 드릴게요. 우리 학생들과 교수님이 직접 만든 지오보트라는 기계입니다. 이 장비는 좀 특별한데요. GPS가 장착되어 있고요. 저수지에 수면에 이 배를 띄웁니다. 띄워서 수면 아래에 있는 깊이를 다 관측하게 되죠. 그래서 지형도를 만들어서 우리 학생들이 캐드실에 들어오게 되면 다시 지형 분석을 하고 이렇게 하는 장비입니다. 아주 첨단 장비고 이 부분은 캡손 경진대회에서 대상도 받은 경력이 있습니다.
이 드론은 저희 과에서 현재 드론 자격증을 딸 때 사용되는 장비입니다. 이제 밑에 보시면 통이 달려 있는데 이 통은 농약을 뿌릴 수 있도록 제작되어진 드론입니다. 이제 실제 크기가 드론 시험을 칠 때 사용하는 드론이기 때문에 저희가 운동장에서 직접 연습을 하며 이제 자격증을 딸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 작품의 이름은 스마트 충전 다목적 토탈 스테이션 케이스라는 장비입니다. 이 작품은 기존에 있던 제품이 아닌 저희가 capstone 디자인을 하면서 직접 학우들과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우선 이 작품을 왜 만들게 되었냐면 저희가 현장에 나가서 직접 측량을 할 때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토탈 스테이션이라는 장비와 이 노트북을 이렇게 챙겨가게 됐는데 그 가짓수가 많고 무겁다 보니까 1인 작업을 할 때 있어서 어려움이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렇게 만듦으로써 제품을 경량화시켰고 가짓수도 줄임으로써 1인 측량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만들었고, 실제로 이 제품을 만약에 진짜 정말로 상품화가 된다면 사용을 하겠다는 이제 업체의 자문도 저희가 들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이 작품을 만들게 되었고, 또한 충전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도 되게 불편한 점이 많았던 기존의 제품을 자동 충전이 가능할 수 있게끔 만들면서 이러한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는 우리 측지정보과의 무인 항공기 시뮬레이션 실험실입니다. 우리 측지정보과에서는 측지기사, 지적기사 이런 자격증들을 많이 따지고 있지만은 요즘은 드론 자격증도 취득하고 있습니다. 드론을 배우기 위해서는 운동장에서 까다롭게 되죠. 그래서 여기 실내에서 미리 항공기의 착륙, 비행 이런 부분들을 쉽게 연습할 수 있도록 실험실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저희가 시뮬레이션 하는 이유는 이제 이거를 실제 비행을 하기 위해서 안전적이게 날리기 위해 이제 시뮬레이션을 하고 있고요. 키를 칠 때 뭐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거나 옆으로 가고 이제 기체가 돌아갈 때 그런 거를 숙지를 먼저 하기 위해서 이거 시뮬레이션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실제로 자격증용 드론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이륙하겠습니다. 전진 비행 실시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전후진 수평 비행입니다.
전후진 수평 비행이 뭐냐면 앞으로 20m를 갔다가 다시 20m를 되돌아오는 비행인데, 이게 드론이 20m 이상 나가게 되면 육안으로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부터 삼각비행 실시하겠습니다.
자, 삼각비행은 이제 기체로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삼각형을 그리는 모양입니다.
기준고도 11m 이상을 띄워야 하면서 내려올 때도 대각선을 그리면서 내려와야 하는 비행입니다. 지금부터 원주 비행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주 비행을 보시면은 이제 원을 그리면서 도는 건데, 이게 기체가 일정한 방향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얘를 둥글게 돌리면서 기체를 돌리는 겁니다.
이 원주 비행이 자격증을 딸 때 제일 어려운 비행이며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지오 솔루션입니다. 우선 저의 이름은 황재현이고,
저의 이름은 허수현이고,
저는 정진모입니다.
저는 이상민입니다.
저는 정영재입니다.
현장 실습에 나가서 느꼈던 고충과 현장에 계신 분들의 불편한 점들을 모아서 저희끼리의 내부 토의를 거친 후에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불편한 점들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저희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측량을 나갈 때 항상 측량 장비와 노트북을 같이 들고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노트북과 노트북 거치대를 또 같이 들고 나가야겠죠. 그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노트북 거치대를 측량 케이스에 부착해 보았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한번 현장에 나갔다 들어온 토탈 스테이션은 재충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사용자들이 현장에 갔다 오고 난 뒤에 충전을 하지 않아서 다음 사용자가 현장에 나갔을 때 측량을 하지 못하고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장을 나갈 때 특히 장거리를 가거나 한 며칠간 측량을 하러 갔을 때 광파기와 광파기 다리 그리고 또 현장에서 또 데이터를 또 처리할 수도 있기 때문에 노트북을 함께 가지고 나가요. 가끔씩 배터리를 당일날 차징을 잘 못하는 경우가 생겨요. 배터리를 충전을 잘 안 해서 나가는 경우가 있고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편리하게 쉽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게 제일 큰 고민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따라서 이러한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 토탈 스테이션 케이스 안에 충전기를 장착하여 그러한 불편함이 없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만든 저희의 작품의 이름은
스마트 충전 다목적 total station 케이스입니다.
자문위원을 맡은 송완영입니다. 저는 이플래넷 주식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측량 관련된 업체에 일을 하고 있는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나와서 현장에서 느낀 점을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 현장에서의 문제점이나 애로사항들을 학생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던 게 얼마 전인데, 그 이후에 이제 깜짝스러운 결과를 확인한 날입니다. 이게 현장 장비지 않습니까? 굉장히 무겁습니다. 우리는 현장에서 측량을 실제로 하는 부분에 모두가 관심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가지수가 대폭 줄어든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무게가 대폭 감량된 것.
가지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측량 장비에는 전원 공급이 필수입니다. 이 측량 장비의 전원 공급을 작업자가 잊고 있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는 자동으로 충전된다는 것은 매우 가히 가치가 높은 것입니다. 저는 이 학생분들께 굉장히 높은 점수를 드리고 싶은 거고, 또 저 또한 현업에 있지만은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지 못하고 계속 지내왔었던 현업 종에 있었던 이제 종사자로서 학생분들한테 정말 감사한 마음이 오히려 들 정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과학대 측지정보과 안병구 교수입니다. 실제적으로 우리 전공과 관련해서 기획하고 작품을 제작을 하고 현장에 적용을 하고 이런 전 과정들을 학생들과 함께 하면서 학생들에게는 실무 역량을 강화를 하고, 그 다음에 산업체와 교수님들은 학생들과 함께 지도를 하면서 우리 전공에 대한 자부심을 키워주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었습니다. 이 작품을 하는 과정에는 학생들의 많은 노력들이 들어가 있었죠. 앞으로도 학생들과 함께 현장 적응력이 강화된 현장 실무 능력을 향상할 수 있는 이런 캡스톤 디자인을 통해서 더 멋진 학생들의 미래를 만들어 가겠습니다.